아, 고속도로 막히는 길은 짜증나고 긴 운전은 허리가 쑤시고 졸음은 쏟아지죠. 하지만 우리 중년 운장들에게도 고속도로가 꽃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? 한국도로공사가 숨겨둔 특급 무료 서비스들이 있기 때문입니다. 내비가 갑자기 새로운 길 안내를 시작하거나 멍 때리다 엉뚱한 톨게이트로 들어섰을 때 당황하지 마세요. 급브레이크 대신 톨게이트 끝에 위치한 회차로로 유턴하면 통행료 없이 원래 길로 멋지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. 주행 중 갑자기 차가 멈추거나 사고가 나면 심장이 쿵 내려앉죠. 보험사 부르려니 돈 걱정, 시간 걱정, 이제 천오백팔십팔 이천오백사로 전화하면 한국도로공사의 무료 견인 서비스가 가장 가까운 안전 지점까지 신속하게 이동시켜줍니다. 장거리 운전 중 졸음이 몰려올 땐 껌만 씹지 마세요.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휴게소에서 무료 얼음 생수를 제공하고 전국 백십일 개 휴게소에 무료 수면실도 있으니 잠깐 쉬어가며 상쾌한 운전을 이어가세요. 휴게소는 단순히 밥 먹고 화장실만 가는 곳이 아닙니다. 전국 구십육 개 휴게소에 무료 샤워실, 일부 휴게소에는 컴퓨터와 프린터까지 완비된 무료 비즈니스룸이 준비되어 있어 언제든 상쾌하게 업무도 볼 수 있죠. 명절이나 주말, 고속도로 정체는 이제 두렵지 않습니다. 고속도로 교통정보 앱으로 실시간 씨씨티비 도로 상황을 확인하고 천오백팔십팔 이천오백사로 문자 보내면 예상 소요 시간과 정체 구간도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중년 운장 여러분, 아는 것이 힘이고 돈입니다. 한국도로공사의 빵빵한 무료 서비스들 이제 꿀개그처럼 활용하며 유쾌하게 고속도로를 달려보세요. 궁금한 건 언제든 천오백팔십팔 이천오백사로 콜 하시고요.